꿈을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시는 건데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도 꿈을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작가 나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업할 때 입는 앞치마를 입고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꿈을 찾는 중요한 자기 질문 두 가지를 드렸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버킷리스트입니다. 꿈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작성하는 것이 이 리스트인데요. 보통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해놨지만 꿈을 찾지 못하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을 해보셨나요? 핸드폰 메모장이나 종이에 우선은 적어보셨을 텐데 그 뒤로 실천을 혹시 해보셨나요? 혹시 아직도 종이에만 보관 중이시라면 리스트 작성에 대한 큰 효과는 보지 못하셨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내가 내 눈앞에 내 명의로 된 1,000만 원짜리 통장이 있는데 그거를 찢어서 버리고 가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많이 실천해 보시는 것, 경험해 보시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해내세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것들은 당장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제로 실천을 해보면 막상 해보고 나니 별거 아니었네 라고 느껴지시는 것들도 있고요. 해보니까 계속 하고 싶은데 라고 느껴지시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별거 아닌 것들은 버킷리스트에서 지우고 남은 것들에 집중을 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저는 버킷리스트를 주기적으로 새 백지에 다시 써본다고 말씀드렸죠. 새로운 욕구가 생기면 또 해보고 또 해보고 하면 됩니다. 처음 쓴 리스트에 나 자신을 가둬둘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지워가는 과정이 어떤 점이 중요하냐면 첫 번째로는 내 자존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하고 싶다는 욕망과 할 수 없다는 좌절 사이에서 실제로 내가 해내는 경험을 가짐으로써 뭐야? 대단한 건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즐거운 경험을 하게 되고 하나의 작은 성공을 경험하게 되니까 기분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해냈다고 생각이 되니까 자존감도 매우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둘째, 내 꿈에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보면 스스로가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어떤 드라마나 영화 또는 사회에서 주는 그런 멋진 환상에 불과하고 또는 멋부림에 불과한 것인지 아니면 진짜 나만의 욕구를 느낄 수 있는 것인지 라고 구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하지 않고 그냥 생각만이라든가 과거의 경험으로만 측정을 하면 그거는 정확하게 구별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해봤는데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 번 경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한번 해보고 줄 짝짝 그어가면서 지워가면서요, 나 자신을 관찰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하면서 즐거워하고 있나? 내가 웃고 있나? 내가 집중하고 있나? 라고 말이죠. 혹시 가슴 두근거리는 일만이 내 꿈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경험을 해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것보다 내가 조금 더 들여다보는 것, 조금 더 손이 가는 것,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꿈을 찾은 경험담과 어떻게 꿈의 확신을 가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작업한 마음샵 작품인데요. 네이버 카페 나빛아카데미에 오시면 다른 분들의 실천기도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무언가 실제로 해내면서 여러분 인생에 중요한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좋으셨으면 유튜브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